히틀러 찬양 칸예 웨스트, 한국 향한 집착, 논란 딛고 또 온다. 티비 리포트는 유영재 기자, 래퍼 칸예 웨스트가 구 년 만에 한국을 찾아 단독 콘서트를 연다. 이십 일 채널 캔디 공식 계정을 통해 칸예 웨스트의 내한 공연 소식이 전해졌다. 공연은 오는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열리며 공연명은 Y Live in Korea이다. 티켓은 추후 멜론 티켓을 통해 오픈될 예정이며 구체적인 일정은 향후 공지될 예정이다. 채널 캔디 측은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린다 며 기억에 남을 순간으로 보답하겠다. 티켓 오픈 일정은 추후 안내드리겠다 고 입장을 밝혔다. 앞 지난 오월 삼십일일 예정되어 있던 칸예 웨스트의 공연은 돌연 취소된 바 있다. 당시 쿠팡플레이는 최근 칸예 웨스트와 관련한 논란으로 인해 공연을 부득이하게 취소하게 되었다 고 밝힌 바 있다. 해당 논란은 칸예 웨스트가 제이 차 세계대전 유럽 전승기념일인 오월 팔일 현지 시각에 발표한 신곡 하일 히틀러로 인해 촉발됐다. 그는 곡 안에서 내 친구들은 다 나치야, 히틀러 만세 등의 가사를 반복했으며 아돌프 히틀러가 천구백삼십오 년에 했던 연설을 샘플링에 삽입하는 등 논란을 불러일으켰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추진된 이번 공연은 그의 음악을 기다려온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. 한편 칸예 웨스트는 과거부터 나치 찬양 및 극단적인 발언으로 여러 차례 논란의 중심에 섰던 바 있다. 올해 이월에는 자신의 계정에 나는 나치다. 히틀러를 좋아한다. 나를 예돌프 예틀러라고 불러도 좋다. 그래도 내 여자는 나와 자고 싶어 할 거다. 살인 이야기가 일상처럼 오가는 세상에서 히틀러에 대한 대화도 일상적으로 만들 수 있다. 는 충격적인 글을 올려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다.